잠깐! 뽕브로스 채널 구독과 본 영상에 좋아요, 댓글을 남겨주시고 본인의 아이디를 같이 적어주시면 이번에 출시된 박사메카 유닛을 뽕브로스 사인을 해서 우편으로 보내드립니다. 추첨을 통해 한 명에게 선물로 드립니다. 영상은 꼭 끝까지 시청해주셔야 됩니다. 자, 과연 이번 영상 당첨자는 누구? 와, 축하드립니다. 당첨자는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
뽕글!
뽕김 뽕차 뽕아! 오늘의 컨텐츠 vs 컨텐츠 뚜두두두두. 자, 이번에 에피소드 칠십삼에 나왔던 신규 유닛들의 대결도 한번 봐야겠죠.
그쵸. <laughs>
바로 여기 모이는 박사 대 메카 우먼의 대결을 한번 펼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근데 이게 저희가 리뷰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박사가 좋은, 좋은 건지 아니면 메카우가 좋은 건지 사실 아직 검증이 안 됐거든요.
그쵸.
그래서 이게 한번 따로따로 해서 과연 뭐가 더 좋을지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사메카는 스파이더들처럼 이렇게 걸어다니고요. 데미지가 팔천, 사거리가 오십, 쿨다운이 영 점 이, 디피에스가 사만입니다.
자, 메이스 카메라 우먼은 데미지가 칠천오백, 레인지가 육십, 쿨 타임이 영 점 이오 초, 디피에스가 삼만이고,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메이스 카메라 우먼은 슬로우가 오십 퍼센트나 들어가 있습니다.
와.
그러면 사실상 박사보다 오천 정도가 더 높다는 거거든?
그쵸.
디피에스가 왜냐면 이동 속도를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한번 해볼 건데 둘 다 단일 유닛이라서 뭐 기본적으로 크돈하고 뮤잉은 들고 갈 거고요. 그 다음 리페어 드론은 이제 메이스 카메라 우먼이 잠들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렇게 들고 한번 진행을 해볼 겁니다. 오늘 대결 맵은 공식 맵인 파라다이스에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메카오가 과연 어떤 성능을 보여줄까요? 어, 궁금하다, 진짜. 메카오가 난 너무 궁금하다. 어, 뭐야, 왜 놓쳐?
이게 뭐? 나도 놓쳤어요.
오, 진짜. 차례는 안 나오나? <laughs> 나왔다.
과연 차렷이 나올까? 아, 봐야 되겠다. 봐야 되겠다. 과연! 차렷! 어! 안 한다.
어?
스톤 안 걸었어.
어. 일단 미행으로 방어를 해야죠. 뭐, 어?
어, 오, 차렷!
차렷!
<laughs> 와, 두 마리 다 차렷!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어, 경찰!
어, 너무, 너무, 나 다 놓쳤어.
잡았어. 와.
근데 이게 파란색, 이건 뭐야?
그 고장난 거.
아, 업그레이드 해야 이제 생기는 거구나.
아니야, 파란색 왼쪽 팔 하나 고장나 있잖아, 원래.
아,
그거를 디테일을 살린 거야.
디테일한데?
쓰잘데기 없게.
어?
<laughs>
진짜 디테일하긴 하다.
아, 어, 이제 차렷 나옵니다. 과연? 차렷이 나올까요? 과연? 차렷! 차렷! <laughs> 경례! <laughs> 어, 이제 제트팩까지 달았어요. 좋아요. 좋습니다. 어, 어, 야, 메카우도 너무 좋은데?
어?
너무 좋은데, 메카우?
왜 이렇게 못 날아?
어,
왜 이렇게 뒤뚱뒤뚱 날아, 얘? 불안하게 나냐, 이렇게. 이렇게.
그거 망가져서 그렇다니까? 어, 못 잡아? 못 잡아? 못 잡아? 유에프오 못 잡아?
유에프오 못 잡아?
어?
난 toilet이 없는, 없는데?
진짜로?
<laughs> 아니, 박사 딜 뭐야? toilet이 안 나온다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toilet이 안 보입니다. 맵에서.
나도.
너도?
나도.
뭐야?
야, 나도.
야, 메카도, 아, 메카, 메카오도 좋네, 딜이.
오, 메카우 좋아, 좋아, 좋아.
와, 박사 미쳤네, 이거.
왜?
딜이 너무 센 거 아닙니까, 이거?
어, 박사 너무 좋아요.
와, 진짜 좋다, 이거. 와, 진짜 좋다. 박사. 야, 이거 박사 디피에스 사만 오천 맞아?
아, 아, 뭔가 좀 이상하지?
말이 안 되는데? 아, 딜이 어떻게 이렇게 세냐고. 말도 안 돼. 아. 야, 이거 진짜 못 맞춰. 이거 써도 되지 않냐, 이 정도면? 야, 하타스 나오라 그래. 하타스, <laughs> 하타스 나오라 그래, 이거.
야, 메카우 무시하지 마, 아직.
와, 진짜 딜. 야, 이거 진짜 폭딜 장난 아닌데? 하타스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야, 이거 하타스. 아니, 이거.
에이, 어떻게 하타스랑 그거 하냐? 아, 근데 메카우부터 이겨, 일단. <laughs> 왜 너가 이긴다고 생각하지? 어?
지금 옆에서 깔딱깔딱깔딱 소리 나는데? <laughs>
아니, 설치가 안 돼. 이게 생각보다.
여러분, 이게 단일 공격인데 이걸 이렇게 녹인다는 건 그냥 딜로 찍어 누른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딜찍이지, 딜찍.
어, 단일인데 이걸 이렇게 한다? 그냥 딜로 그냥 찍어 누르는 겁니다, 지금. 그만큼 엄청 세다는 거예요, 이거 지금. 미쳤습니다, 진짜로. 그냥 딜, 딜, 딜로 그냥 찍어 누릅니다, 이거. 아무것도 필요가 없다. 와. 오, 뭐야? 왜 밀려? 어?
몇 웨이브인데 밀려?
사십, 사십육, 어? 뭐야?
자, 가자! 메카우!
뭐야?
들어가보는 거야! 풀유닛! 들어가자!
뭐야, 뭐야?
자, 좋아요, 지금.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요. 밀리면 안 돼요.
어, 어, 야, 톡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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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시.
밀리면 안 돼. 톡시야. 다시 톡시 안 나왔는데?
오케이, 오케이, 와.
아, 자, 밀리면 안 돼요.
와, 딜로 찍어 눌러버리기.
자, 어, 너무 잔다. 아! 다 자! 아!
와, 미쳤습니다. 봤죠, 지금 여러분들.
아.
와, 딜로 그냥 쫙 밀어버리는 거 봤습니까? 와.
아, 톡시는 무슨, 아, 끝났다.
와. 와.
열다섯 마리 다 잔다.
<laughs> 자, 풀 유닛입니다. <laughs>
야, 잠깐만.
우와.
아, 야, 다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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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이거 뽕긴도 잔다, 야.
와.
와.
자, 박사 녹이는 거 봐, 봐요, 여러분들. 피 없어집니다. 와, 와.
아.
미쳤다.
아, 다 뚫렸어요.
와.
아. 리페어 두 마리 했는데, 와.
아, 이게 뭐야? 이거 너무 좋은데? 이거 사기 아니야? 와, 딜찍누. 이게 바로 딜찍누다. 와, 오, 와.
와.
오 분 그냥 녹여버리죠? 녹았죠?
다 뚫렸죠?
녹았죠? 녹았죠?
다 뚫렸죠?
녹았죠? 보스 피 녹아버리죠?
다 뚫려버렸죠?
카트!
와.
십육 분 이십 초. 와.
많이 안 뚫렸어, 깨.
어, 근데 딜은 나오네.
어, 무조건 깹니다, 이거. 얘가 glitch를 들고, 뭐야, 얘네?
뭐야, 이거? glitch를 들었는데 glitch
가 쟤를 먹고 있네? <laughs> 모르겠어.
저게 뭐 하는 거야?
이거 봐, 딜 되게 좋아.
와, 딜 좋다. 와,
어, 딜은 좋아요. 멋있어, 공격하는 게, 오빠.
뭐야.
멋있습니다.
우와. 이거 엄청 멋있는데?
멋있습니다. 어.
역시 제트팩 계열이 멋있어, 뭔가.
멋있어, 맞아. 야, 메카우, 와, 우먼 계열 중에 최고네. 간만에 우먼 좋은 유닛 나왔네.
와.
야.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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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메이스 카메라 우먼 대 박사 메카의 대결 승자는 그냥 압도적이었습니다.
그쵸. 와, 박사가 말도 안 되는 데미지를 지금 보여줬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좀 표기가 오류인 건지.
어, 이게 어떻게, 그러니까 단일인데 그냥 미쳤습니다, 진짜.
그러니까 이게 어, 뭐가 따로 있나봐, 진짜로.
와. 오, 뭐가 있나봐.
그래서 이거를 무모 때 이 신규 유닛을 쓰면 백오십 웨이브로 얘기한 건가?
한번 이거 써봐, 써보긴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자, 이렇게 오늘 브이에스 컨텐츠가 완료되었고요. 박사메카가 이게 생각보다 저희가 두 번 써봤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좋기 때문에 다음에는 일단 신화나 뭐 exclusive 중에 좋은 유닛과 대결 한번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무모에서도 한번 도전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렛츠 뽕뽕뽕 뽕빵 안녕.
빵빵빵!